저희 사무국장님께서 사회를 보시는 게 이제 첫 데뷔전이라 많이 버벅거렸습니다만 아주 짧은 시간에 아주 빠르게 적응을 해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날로 발전하고 계신 우리 사무국장님이 저는 뿌듯합니다. LG Chem 노동조합 제22년차 정기대의원대회와 제3대 4대 이취임식, 임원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조합원 동지 여러분, 어려운 노사관계 여건에서 출마 결의를 통해 당선되신 10대 대의원 동지 여러분, 지역의 이웃 여수산단 노동조합 간부 동지 여러분, 민주노총 산하 연대 발걸음을 해주신 노동형제 여러분, 그리고 LG화학 노동형제 여러분, 새로 부임하신 윤명훈 주재임원을 비롯한 회사 관계자 여러분, 여러분께 2100명의 조합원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이명박근혜 정권의 긴 암흑의 터널을 광화문 광장에서 그리고 전국의 곳곳에서 촛불을 들었던 민중의 힘으로 새로운 세상을 열었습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우리는 육로로 북녘의 땅을 밟아볼 수 있는 새로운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현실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는 이토록 진일보하고 있는데 우리의 노동 현장은 어떻습니까? 파인텍 노동자들이 굴뚝에 오른 지 426일 만에 세계 최장기 고공농성의 기록을 세우며 땅으로 내려왔고 24살의 태화화력 하청업체 노동자 고 김용균 동지는 석탄 컨베이어를 점검하다 사지가 찢어지는 끔찍한 사고로 생을 달리했습니다. 위험의 개선을 요구했지만 개선 비용이 많이 든다는 이유로 개선의 목소리는 묻혔고 결국 끔찍한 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처참하게 아들을 잃은 어머니는 또 그 자신조차도 비정규직이었던 고 김용균 동지의 어머니는 더 이상 비정규직을 죽음으로 내몰지 마라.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재발 방지를 요구하며 지금도 싸우고 계십니다. 저녁이 있는 삶, 노동시간 단축에 일자리 창출이라는 명분으로 주 52시간 근무를 하고 계신 우리 조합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노동정책 만족하십니까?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야간이고 간에 트러블로 불려 들어왔던 공무개전 일근 조합원들의 삶은 나아지셨습니까? 일자리 창출은커녕 노동 강도만 높아지지 않았습니까? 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22년차 정기대의원대회를 맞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사에는 안전하지 않으면 작업하지 않겠다라는 안전훈이 있습니다. 그 안전훈은 지켜질 수 있는 것입니까? 앞서 태안화력 발전소 하청업체 노동자 김용균 동지의 죽음을 기억하시라고 했습니다. 팀의 수선 비용이 없어서 안전환경 제한조차도 처리되지 못하는 현실은 팀장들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공장장의 문제입니까? 팀장이, 공장장이 능력이 없어서 안전을 지켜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각 공장에 곳간이 비어있는데 무슨 비용으로 안전을 확보하겠습니까? 회사가 안전을 위해서 비어있는 곳간을 채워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 전 현장에 갔었습니다. 위원장님, 저희들은 오늘도 안전하지 않게 일하고 있는데 위원장님은 알고 계십니까? 라고 하십니다. 설비는 늘어나고 노동 강도는 높아졌지만 인원은 그대로요. 공정은 잦은 트러블로 인해서 위해물질의 노출 빈도마저도 높아지고 있다는 조합원들의 호소였습니다.
현장에서 유해물질에 노출되어 두통에 시달리지 마시고 조합으로 바로바로 연락 주십시오. 주재임원님, 현장에서 이런 연락을 받았을 때 저와 함께 현장으로 가시겠습니까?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같이 가시죠.
고맙습니다. 주재임원님과 저희가 노동조합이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다음은 한 발자국도 발전하지 않고 있는 LG의 노사 정책입니다. 저는 2004년 사무국장을 역임했고 2010년 부위원장을 역임했으며 2019년 위원장으로 당선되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노사 정책과 문화가 발전하기는커녕 뒷걸음질 치고 있는 것 같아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LG하우시스 노동조합은 2018년 임단협이 끝나지 않아 지난 1월 14일 총파업 출정식을 했습니다. 당선자의 신분으로 간부를 인선하고 정기대의원들을 준비하느라 LG하우시스 노동조합 투쟁의 현장으로 연대의 발길을 옮기지 못해 정말 죄송했습니다. 2018년 임단협이 끝나지 않은 LG하우시스 노동조합의 투쟁의 이유는 별반 지난 LG Chem 노동조합이 처해있던 현실과 다르지 않습니다. 상여금 200% 기본급화, 최저임금 인상을 무력화하기 위한 것 아닙니까? 대기업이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2018년 LG화학 영업이익이 2조를 넘게 벌고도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마음껏 웃지도 못하는 현실. 정기 대연대회가 끝나고 나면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어쩌면 우리는 성과급 앞에서 분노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하기 좋은 일터를 만들기 위해 함께 대화하는 노사 관계보다 인간 존중의 경영보다 경쟁과 성과와 실적이 우선하는 문화여야 되겠습니까? 말뿐인 소통이 아니라 말뿐인 노사협력이 아니라, 말뿐인 노사상생이 아니라, 말뿐인 안전 최우선이 아니라 정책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LG화학이었으면 좋겠습니다. 2019년 오늘부터 LG화학 노사가 다시 진일보하는 노사관계를 함께 만들어가도록 합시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원하지 않았지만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LG그룹의 회장에서부터 LG화학 CEO까지 모두 새로이 취임하셨고, 지난 4, 4분기부터 경영은 나빠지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한 LG그룹의 노사관계의 정책도 달라지고 있다는 것이 여기저기서 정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조합원들을 위한 것인지 조합원들과 함께 더 치열하게 토론하고 고민하도록 합시다. 지난 선거 과정에서 조합원들께서 생각하는 노사관계와 안전한 일터, 그리고 노동조합을 걱정하는 긴 안목까지 젊은 신입사원 조합원에서부터 정년을 앞두신 선배 조합원들의 목소리까지 표현하는 방법과 방식만 달랐을 뿐 내용은 매 한 가지였습니다. 노동조합다운 노동조합, 소통, 공정한 성과 분배, 안전한 일터를 만들어달라. 조합원들의 준엄한 요구와 명령을 가슴에 새기며 가치 있는 노동조합, 같이 하는 노동조합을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대의원 동지 여러분, 2019년 집행부와 함께 힘차게 전진합시다. 고맙습니다. 투쟁!
예, 앞으로 우리 조합원들의 권익을 위해 앞장서실.